isfj, 아이엔에프제이,
어.
이에스에프제이잖아.
아이에스에프제이.
이엔에프피,
아, 이에스에프피.
이에스에프피거든요?
이에스에프피.
예.
자, 우리
연애 얘기 무슨 얘기요? 어, 할 얘기가 없는데요?
나는 이거 나는 우리가 너무 mbti가 달라서 너무 다행이야.
어. 왜?
그래서 나는 그냥 우리끼리 썸 얘기를 조금 하, 해보고 싶어.
어.
영상 이제 우리 찍히는 거야.
예림이 가능하냐고. <laughs> 예림이 가능.
근데 아 우리 다 얘기할 거야.
어.
우리 둘은 그러니까 세 명인데
잠깐만, 아이에스에프제이 불가능.
아이에스에프제이. 어.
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포지션을 어떻게 정할 거냐 마냐 막 이런 얘기할 건데 어 남편도 좋고
그러면, 그러면 남편, 남편 얘기.
얘기해야 돼.
어 여기 열려있을 것 같아.
뭐야, 어디가?
응, 여기 화장실.
화장실.
아, 맞아.
나 여기 왔었거든.
화장실을 찍으면 안 되잖아.
아, 소연이가 아는 화장실이야.
어 내가 내가 아는 화장실이야.
야, 좀 동영상 꺼봐. 화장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관계?
각자 이야기.
뭐야, 썸의 기준이?
썸의 기준이 뭐야?
어 자유롭게 그냥 어 나 혼자 타는 건 아니잖아. 쌍방이어야 되잖아.
어, 어, 어.
그치, 그치.
어 그런 거에 대한 기준? 어떤 게 쌍방인지.
근데 건들면 이제 리액션이 오니?
그러니까 어떻게 건드냐 이거지.
아, 내가 어떻게 건드냐?
어, 어.
아니, 뭐 연락을 하겠지.
어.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얘기해? 아, 이거 못 써. 이거 내가 내 생각에 이거 못 써.
자유롭게 자유롭게.
이거 못 써.
어 내가 알아서 자를게. 어.
아, 이미 취해서 못 써요.
이미 취해서 못 써.
난 이거 좋아. 취중 진담 좋아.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어.
오케이. 그러면은 십 년 연애한 아이에스에프제이 님께 여쭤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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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썸의 기준이 뭔가요?
썸의 기준? 그냥 썸.
그러니까 썸인데
어,
너의, 너의, 그러니까 너가 십 년을 연애를 했잖아.
어, 어.
야, 잔잔 이쪽인데?
어, 근데 십 분을 찍는다고. 잠깐 한 바퀴만 돌자고. <laughs> 한 바퀴만 돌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여기 올래?
죄송해요. 그러니까 어, 썸의 기준이 뭐야? 그러니까 십 년 연애를 했잖아.
썸? 응.
근데 그런 처음에 기준, 스무 살 때 어릴 때, 그 오빠랑 사귈 때 그런 썸의 기준?
어. 그때 막 좀 약간 달달하고 약간 뭐라 하지? 멜랑콜랑하고 둘이 어, 어,
그러니까 그게 기준이 약간 어, 어려운 거지. 느낌인 거지.
어, 느낌이지. 어렵지, 어렵지.
음, 그치, 어렵지.
어, 어렵죠. 그냥 느, 느낌적으로 그냥 둘이 잘 맞으면 어, 그냥 약간 이게 운명인 것 같아.
그게 느낌이 와닿지?
어, 어, 어,
그치? 그러면은 딱, 어, 이 남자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약간 호감 시느, 시그널이라고 받아들여도 되겠다.
어, 어, 어.
이런 거 있을까? 근데 이게 어디 갔어?
걔 없어. 얘 돌고 오라 그랬어.
어, 이런 게 있을까?
호감 시그널이 있지.
어, 그치?
막 나한테 잘해주고 막 연락하고 이러는 거?
응.
그 남자가
음, 잘해주고 연락하는 거.
연락 잘하고 연락이 아 그치 그치.
연락이 중요하긴 해. 그치?
아, 일단 근데 연락을 연락이 잘 되면은 호감이 상승하고 없던 호감이 상승하고 어
그치? 그치, 그치?
맞아.
응.
연락이 좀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 어, 아이에스에프제이님은 일단은 연락과 호감의 신호가 중요하다.
어, 연락. 어, 어,
호감의 신호는 모르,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지만 느낌적인 느낌이 중요하다.
어, 어, 어.
어, 얘는 어디 간 거야?
쟤 저기 있나?
세 명이, 세 명이 있었다가 헤어졌거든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
아, 인터뷰 잘하셨어요?
네. 아니요? 네, 못 건져요, 못 건져. 아무것도 못 건져.
건질 게 없을 것
어.
어.
같은데.
갈까요?
가.
어디가?
현장 갈까요?
전장 가나요? 아, 전장 가.
네.
난
아, 근데, 아, 아니면 근데 나 좀 속이 안 좋아가지고.
esfp 속이 안 좋아? 술 마셨어?
간다고?
술 안 마셨어.
술 안 마셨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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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어, 뭔가,
술 안 마셨는데 가, 가고 싶다는 거야?
그, 그, 미, 그, 그
어, 좀,
보내야 돼.
미적지근한.
어.
이거 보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 사인 보내야 돼. 알지?
사인이 아니라,
유부녀의 사인. 따따따.
이거 지금 <laughs> 찍고 있는 거야?
사인, 유부녀 사인.
야, 진짜 개말랐어.
개소리야. 뭘.
개말라 인간.
개말랐어, 개말랐어.
아, 겨, 미친놈들이
개말라 인간.
진짜 개말랐어.
개말라 인간을.
개말라?
도라이들. 제대로 못 봐서 그렇습니다. <laughs> 미쳤나봐. 미쳤습니다, 이 사람들.
제대로 봤는데, 여기?
아, 헤이.
조심, 조심.
아무튼
어. 우와.
오늘 다 마칠게요. 응.
근데 너는 가고 싶다는 거잖아. 속이 안 좋잖아.
어, 좀, 어.
예림이 보내.
오케이, 오케이.
헤이, 우리 깔끔히 보내.
아니, 내가 안 보낸다는 게 아니라.
너가 안 보낸 거 아니었어? 막 이래. <laughs> 모함하기.
안 맛있어.
가자, 가자.
아니야. 이거 왜 계속 키고 있는 거야?
몰라.
아, 키고 있. 아, esfp 궁금해서.
예스, 저요? 아니, 좀 이따 키세요.
esfp. 알았어, 알았어. 너무 시끄러운데?
isfj 집에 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